대한민국에는 되게 다양하고 독특한 아티스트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거든요. 그런 구십구 퍼센트의 예술가들을 구십구 퍼센트의 대중들에게 저희가 홍보를 해주는, 거기다 수익 창출도 해주는 목적으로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회의 문입니다. 저희는 무명 아티스트들이 지속적인 예술 활동을 하기 위해서 영상 기반 플랫폼을 기획했습니다. 가난한 화가의 대표적인 사례가 빈센트 반 고흐가 있는데요. 자신의 작품을 방세로 지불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해요. 현 시대의 고흐들이 묻히지 않게 저희가 도움을 주고 싶어서 이 플랫폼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홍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실제 작가들과 기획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어, 금전적인 부분이 제일 고민이었는데 많은 투자가 필요하니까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본을 많이 투자하면 더 많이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한계 때문에 더 많은 것을 보여주지 못한 그런 게 있어서.
성공하면은 정말 많은 돈을 벌 수 있지만 근데 성공을 위해서 좀 많은 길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신감이 없으면 너무 힘든 직업이 아닌가.
좀 홍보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요. 음, 시스템적으로 많이 알려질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더 많아졌으면.
관심 있는 작품을 사기 위해서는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럼 메이저의 작품들을 구매하는 것보다 다른 무명 아티스트들의 작품 중에서도 되게 저렴하고 독특한 작품들이 되게 많거든요. 소비자들이 작품을 가지고 싶어하는 니즈와 무명 아티스트들이 자신의 작품을 홍보하면서 수익도 창출할 수 있는 두 가지의 관점을 연결시키면 어떨까 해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플랫폼 구성은 크게 다섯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아티스트 소개, 홍보 영상 전시, 그리고 작품 구매, 굿즈 판매, 그리고 저작권 허가 이용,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저희 플랫폼에 들어오려면 홍보 영상 의뢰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 홍보 영상을 찍으시면 저절로 저희 플랫폼에 가입이 됩니다. 가입을 하면 그 아티스트의 이름, 작품이 전시란에 올라와지고 또 그 작품을 구매할 수 있고 그 작품을 통한 굿즈를 받을 수 있게 돼요. 그 플랫폼을 통해서 작가와 그 작가의 작품을 사고 싶어하는 소비자, 이 둘을 연결시켜서 플랫폼이 판매망이 되는 거예요. 저희를 통해 이십일 세기 반 고흐들이 꿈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